사실 공부는 심리 싸움이거든요. 공부는 누구나 힘든 거고 누구나 공부는 하기 싫죠. 그래서 나 자신을 잘 관찰하고 살살 달래서 힘든 공부를 끝까지 해낼 수 있게 만드는 게 수험에서 정말 중요한 기술입니다. 어떤 시험이든 시험 직전에 하는 공부가 가장 중요한데 직전에 지쳐버리면 전체 공부가 다 망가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나를 잘 컨트롤해서 지치지 않고 끝까지 공부할 수 있게 만드는 노하우를 말씀드릴게요. 오늘 말씀드릴 건 대부분 저의 경험에서 나온 겁니다. 저도 시험 공부를 진짜 오래 한 편인데 제가 어떤 상황에서 공부가 잘 됐는지, 어떤 상황에서 잘 안 됐는지, 혹은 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공부가 잘 되는지 그런 경험들을 다 기록해 뒀거든요. 그리고 주기적으로 그런 것들을 모아서 좀 일반화해 왔어요. 그렇게 공부법을 일반화해서 정리하는 게 제 취미인데요. 오늘도 제가 정리한 결과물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본인 경험과 비교해보면서 가져갈 부분만 가져가면 돼요. 제가 대원칙을 세 가지 정리했고 거기서 딸려 나오는 행동 지침까지 하면 한 열 개 정도 될 것 같아요. 한번 끝까지 들어보시면 유용한 게 분명히 몇 가지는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원칙은 상황에 적절한 일을 선택하는 겁니다. 상황이라는 건 외부 상황과 내 내면의 상황을 모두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책을 읽으려고 카페에 갔는데 생각보다 환경이 안 좋을 수가 있거든요. 독서를 하기 좋은 환경이 아닐 수가 있죠. 단체 손님이 와서 시끌벅적하면 그럴 수 있겠죠. 아니면 내가 학교에서 쉬는 시간에 영어 독해를 하려고 했는데 친구들이 떠들어서 도저히 독해를 할 수 없는 상황일 수도 있고요. 이런 상황이 생기면 보통은 그냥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꾹 참고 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집중도 잘 안 되고 짜증도 나고 공부가 쾌적하게 될 수가 없거든요. 특히 낯설고 어려운 글을 이해하는 건 그런 시끄러운 환경에서 잘 안 돼요. 그런 건 잔잔한 환경에서 집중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내 몸의 각성도가 높아지면 정보가 잘 안 들어오고 집중하기가 힘듭니다. 근데 내가 할 일 중에서 몸의 각성도가 높아져도 할 수 있는 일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쉬운 수학 문제를 푸는 건 그런 환경에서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영어 단어를 외우는 것도 좀 시끄러워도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내 몸의 상태 그리고 외부의 환경에 따라서 적절한 일을 골라서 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예전에 읽었던 책에서 좋은 구절이 있어서 좀 소개를 드릴게요. 제가 블로그에도 소개드린 적이 있는 글입니다. 공부하는 삶이라는 책인데요. 거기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두뇌가 짊어져야 할 부담에 따라 과업을 배치하라. 책을 고르는 일, 문서를 정리하는 일, 메모를 모으는 일, 책을 정돈하는 일은 그 자체로 공부는 아니다. 하지만 이런 일도 우리가 공부하면서 필요한 일이긴 하죠. 그래서 계획을 잘 세우면 준비가 되었다고 판단될 때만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다. 그 사이에는 이런 과업, 위에서 나열한 걸 말하죠. 이런 과업을 상당수 끝마칠 수 있다. 그러니까 일의 종류를 구분하라는 거죠. 완벽한 환경이 갖추어졌을 때 할 수 있는 공부와 그 중간중간에 상황이 좋지 않을 때도 할 수 있는 일을 구분해 놓는 거예요. 이렇게 일의 종류를 구분할 수 있고 내 몸과 환경의 상태를 구분할 수 있으면 그때그때 적절한 공부를 선택할 수 있고 내 집중력을 훨씬 높일 수 있습니다.
제 옛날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자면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이야기인데요. 고삼 때 학교 수업 시간이 매일 아홉 시간 정도 있었는데 저는 그 중에 수능 점수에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했던 수업들도 있었어요. 저는 그때 다른 공부를 더 하고 싶었거든요. 사실 그렇다고 수업 시간에 대놓고 다른 문제집을 꺼내서 푸는 건 수업하는 선생님께 좀 실례기도 하고 이제 눈치도 보이잖아요. 그때 제가 터득한 방법이 있는데요. 머릿속으로 고민할 만한 어려운 수학 문제를 하나 기억해 놓는 거였거든요. 교과서 구석에 적어 놓던가요? 그리고 수업 시간에 그 문제를 계속 고민하는 거죠. 이 조건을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이 부분은 왜 그렇게 되는 걸까? 이 문제는 다른 문제랑 어떤 게 다른 걸까? 그런 걸 고민하는 거죠. 그러면 억지로 수업 듣는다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도 되고 선생님과 마찰을 만들지 않아도 되죠. 그 시간에 내 몸은 자유롭지 않지만 내 머릿속은 자유로우니까 내가 깊게 생각해야 될 부분들을 그 시간에 고민하는 거죠. 물론 학교 수업을 듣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가능하면 수업 시간에는 수업을 듣는 게 더 효율이 좋습니다. 어차피 계속 수업 내용이 들리는 상황에서 내가 다른 공부에 백 퍼센트 집중하기는 힘들거든요. 어쨌든 이런 공부의 원리를 생각해 볼 수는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같은 책에서 또 소개드리고 싶은 다른 구절도 있습니다. 지치지 않는 것이 휴식하는 방법 가운데 최선이다. 공부의 균형을 잡음으로써 한 활동이 다른 활동의 휴식이 되게 하는 것이다. 땀 흘리며 용광로에서 작업하는 사람에게는 탁 트인 농촌에서 건초를 쌓는 일이 휴식이다. 건초를 쌓는 사람에게는 여물통에 건초를 나누어 주는 일이 휴식이다. 그러니까 공부의 종류를 잘 전환하기만 해도 공부 자체가 휴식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사고의 전환이죠. 우리가 공부를 하고 나면 뇌를 쉬어줘야 하는데 사실 이 뇌가 쉰다는 게 눈에 안 보이다 보니 어떻게 쉬어야 하는지를 잘 몰라요. 근데 인스타 보고 쇼츠 보고 이런 게 절대 휴식이 아니거든요. 공부를 하다가 쉬려면 공부를 안 해야 한다는 게 일반적인 통념인데 사실 공부의 종류를 바꾸기만 해도 뇌에 휴식을 줄 수 있습니다. 어려운 글을 많이 읽다가 지치면 탐구 과목 같은 짤막한 문제들을 쓱쓱 푸는 게 휴식이 될 수 있죠. 그런 문제를 많이 풀다가 지치면 인강 듣는 게 휴식이 될 수 있을 거고요. 또 인강을 많이 들어서 머리가 아프면 또 교재를 읽는 게 휴식이 될 수 있어요. 혹은 앉아서 공부하다가 지치면 누워서 공부할 수도 있거든요. 공부는 몸으로 하는 게 아니라 머리로 하는 거기 때문에 꼭 책상에 앉아서 공부할 필요는 없어요. 몸은 쉬더라도 머리만 쉬지 않으면 됩니다. 이해 안 되는 개념을 누워서 스마트폰으로 챗지피티한테 물어보거나 외웠던 걸 떠올려 보거나 이런 거는 누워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나의 두뇌 체력 그리고 신체적인 체력을 고려해서 지금 어떤 공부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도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판단이 가능해지면 훨씬 더 촘촘하게 시간을 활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상황에 맞게 일의 종류를 선택하라는 게 제가 제안 드리는 첫 번째 원칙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칙은 큰 계획과 작은 계획을 함께 짜는 겁니다. 큰 계획이라는 건 장기적인 계획을 말해요. 우리가 공부해서 어떤 계획을 짤 때 가장 기본적인 태도는 내가 이 기간 동안 이만큼 해야 하니까 이번 주는 이만큼 해야 하고 그럼 오늘은 이만큼 해야 되겠네. 이렇게 큰 데서부터 시작해서 쪼개서 쪼개서 작은 계획이 나와야 되거든요. 이게 시간 관리의 기본입니다. 제가 다 경험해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이런 시간 관리법을 고민할 때 어떻게 하냐면요. 어떤 방법론이 있으면 그걸 실행했을 때와 실행하지 않았을 때를 서로 비교해봐요. 저한테 일종의 실험을 해보는 거죠. 이걸 직접 경험해봐야 각각이 얼마나 효용이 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거시적인 계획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몇 달 정도 경험해 본 적이 있어요. 왜냐면 이런 큰 계획 없이 그냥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는 게 더 효율적이라는 그런 식으로 말하는 책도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둘 중에 뭐가 더 좋은지 보려고 직접 해본 겁니다. 그날 하루에만 집중하고 미래의 목적 같은 거는 생각을 안 한 채로 공부나 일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이게 안 되더라고요. 결국 우리가 매일매일 하는 일의 대부분은 큰 프로젝트의 일환이거든요. 오늘 푸는 문제는 결국 일 년 뒤에 시험을 위한 거죠. 매일매일 아무리 열심히 해도 시험 전까지 전체 범위를 못 보면 안 되죠. 그래서 일단은 큰 계획을 먼저 짜야 됩니다. 내가 두 달 뒤에 시험이 있으니까 이번 달까지는 이걸 끝내야겠다. 그러려면 하루에 이 정도 분량을 해야 되고 오늘은 적어도 이만큼은 해야겠구나. 이런 과정으로 계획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지금 적당한 페이스로 가고 있는지도 피드백할 수 있고 계획을 수정할 수도 있죠. 거시적인 계획 없이 그냥 하루하루에 충실하자는 건 수험생한테는 좀 막연한 이야기 아닌가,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큰 계획을 짰으면 그 다음에 작은 계획을 짜야죠. 오늘 하루 계획을 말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 계획을 짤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분량이나 목표가 구체적으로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나 오늘 수학 공부해야지 이런 계획이 아니라 나 오늘 수학 열 문제 풀고 어려운 문제 해설 공부하는 것까지 끝내야지, 혹은 교재 한 단원을 읽고 요약해서 밑줄 정리까지 끝내야지, 이렇게 구체적이어야 됩니다. 이것도 제가 몸소 겪고 나서 깨달은 거예요. 아, 분량이나 목표를 정하는 게 반드시 필요하구나. 이게 빠지면 시간 관리에 빈틈이 생기는구나. 이걸 다 경험해보고 깨달은 거예요. 저도 이런 시간 관리법을 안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때는 그냥 오늘 무슨 과목 공부할지만 정하면 안 되는 건가? 어차피 나는 오늘 하루 종일 공부할 거고 어차피 최선을 다해서 할 건데 목표 분량을 정하는 게 의미가 있나? 그냥 오늘 수학 공부해야지 이것만 정하고 계속 수학 공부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분량을 계획하지 않고 할 일, 공부할 과목의 종류만 계획해 봤어요.
오늘 할 일은 국어 공부, 수학 공부, 오늘 할 일은 독서, 의학 공부, 책 집필 이런 식으로 무슨 일을 할지 그 종류만 정한 거죠. 그런 식으로 몇 주, 몇 달을 살아봤는데 이것도 실패했습니다. 이렇게 할 일의 종류만 정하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제가 게을러지더라고요. 오늘의 목표나 분량을 정하지 않으니까 와, 오늘 할 거 다 했다라는 기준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목표한 바를 끝냈다는 성취감도 없고요. 끝냈다는 기준이 없으니까 내가 마음 놓고 쉬는 시간도 없고요. 그냥 하루 종일 그저 그런 집중력으로 공부하는 거죠. 시간 계획이라는 건 그 자체로 나를 동기부여해주는 기능도 있거든요. 내가 동기부여돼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내 할 일과 시간을 컨트롤해주는 게임이에요. 근데 막연하게 오늘은 이거 해야지 라는 계획은 동기부여가 전혀 안 돼요. 오늘은 이 일을 이만큼 해야지 라고 구체적으로 계획해야 동기부여가 되고 이걸 다 끝냈을 때 성취감도 있습니다. 그럼 그 성취감으로 또 동기부여가 되고요. 그리고 이것도 비슷한 원리인데요. 휴식 시간도 미리 정해두는 게 좋습니다. 시간 계획은 결국 경계를 설정하고 그 경계를 지키는 싸움인데 경계가 모호할수록 장기적으로 무너지기 쉬워요. 언제 얼마나 휴식할지를 정해두지 않고 그냥 막연하게 할 일 다 하면 그때 쉴 거야 라던가 일하다가 힘들 때 쉴 거야 이런 식으로 경계를 모호하게 정해두면 결과가 안 좋았어요. 이것도 다 제가 실험해봤기 때문에 아는 겁니다. 휴식에 대한 계획이 없으면 지금이 공부해야 되는 시간인지 쉬어도 되는 시간인지 그 경계가 없거든요. 그래서 서로를 침범해요. 내가 휴식할 시간을 정해놓지 않았으니까 내가 공부할 수 있는 시간도 제한이 없잖아요. 내가 밤 열 시까지 계획한 공부를 끝내야 하는지 열두 시까지 끝내야 되는지 새벽 두 시까지 끝내면 되는지 그 데드라인이 없는 겁니다. 이러면 일이 늘어져요. 분량이 구체적이고 정해진 데드라인도 있을 때 가장 폭발적으로 집중이 되거든요. 그리고 또 휴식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으면 내가 그냥 쉬고 싶을 때 쉬는 거니까 이게 조절이 안 됩니다. 내가 조금만 몸이 피곤한 것 같으면 합리화하면서 누워있기 딱 좋거든요. 이따가 좀 더 열심히 하면 되지, 지금 쉬고 이따가 밤새면 되지, 이렇게 합리화를 해요. 근데 또 쉬면서도 마음이 편하지가 않아요. 왜냐면 할 게 남아 있으니까요. 이런 애매함, 불편함이 시간 관리에서 정말 안 좋은 녀석들이거든요. 이런 애매함을 없애려면 미리미리 경계를 확실히 지어야 됩니다. 내가 공부할 시간과 휴식할 시간을 미리 구분해둬야 돼요. 그래야 매 순간에 내 목적이 명확해집니다. 공부도 제대로 할 수 있고 노는 것도 제대로 할 수 있어요. 공부하면서 놀고 싶고 놀면서 공부 생각나고 이러면 다 망하는 겁니다. 그걸 미리 방지하는 게 시간 계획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원칙은 도파민 관리입니다. 제가 수험생 때만 해도 이게 그렇게 중요한 요소가 아니었어요. 근데 요즘의 수험생들은 이게 가장 중요할 겁니다. 진짜 저도 요즘에 일하거나 공부할 때 꽤 고통을 받는 부분이거든요. 주변에 방해 요소가 너무 많아요. 거의 도파민에 조종을 당하는 기분이 들어요. 인스타, 쇼츠, 네이버 기사, 광고, 카톡, 메일, 기타 알림 이런 게 계속 침투하거든요. 한번 정신을 놓으면 무의식적으로 이걸 클릭하게 되고 그럼 시간은 증발하고 머리는 복잡해지고 몸의 각성도는 올라가게 되죠.
집중력이 떨어지고 감정적으로도 불쾌해져요. 도파민이 빠르게 분비되면 이후에 그만큼 빠르게 떨어지거든요. 그때 우리는 불쾌감을 느껴요. 근데 이런 이야기는 이제 다들 많이 들어서 어느 정도 아실 거예요. 이런 도파민성 컨텐츠가 수험생한테 안 좋다는 걸 다들 압니다. 근데 왜 우리는 여기서 벗어나지 못할까요? 그 원인을 알면 컨트롤하는 데 조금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를 많이 관찰해 봤거든요. 제가 찾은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궁금해서 그래요. 사람들이 카톡, 유튜브, 인스타 이런 걸 누르는 첫 번째 이유는 궁금하기 때문이죠. 카톡 답장이 왔는데 무슨 내용일까? 그 인플루언서 논란이 있던데 어떻게 됐을까? 어제 시험 쳤는데 사람들 반응은 어떨까? 저 영상 썸네일이 흥미로운데 어떤 내용일까? 이런 궁금증을 못 이기고 바로 반응해버리는 거죠. 저도 이 유튜브 채널을 처음으로 운영했을 때 그 시기에 집중력이 되게 떨어졌었는데요. 영상을 하나 올리고 나면 이번 영상은 조회수가 얼마나 나올지, 사람들 반응은 괜찮을지 그런 게 너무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틈만 나면 유튜브 어플을 클릭했어요. 다른 일을 하다가도 내 의식에 유튜브가 떠오르는 순간 거의 반사적으로 스마트폰에 손이 가는 거죠. 이걸 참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그걸 들어가서 확인하는 순간 도파민이 쫙 나왔다가 쭉 떨어지면서 집중력도 떨어지고 기분도 불쾌해지고 하나도 좋을 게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때 유튜브 어플을 아예 삭제했습니다. 좀 번거롭더라도 진짜 필요할 때마다 다운받기로 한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저희가 무료함을 견디지 못해서입니다. 딱히 궁금한 것도 없는데 그냥 도파민 속으로 뛰어 들어가는 거죠. 현대인들은 화장실 갈 때도 스마트폰이 없으면 버티지 못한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점점 도파민에 취약해지고 무료한 걸 더 견디지 못하게 되면서 그래요. 그리고 또 아침에 잠에서 깨면 몸은 움직이기 힘든데 내 정신은 심심하죠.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는 그 상황을 견디기 힘드니까 스마트폰을 또 듭니다. 딱히 보고 싶은 것도 없으면서 누워서 인스타를 스크롤해요. 또 밥 먹을 때도 심심해서 유튜브를 보고 운동할 때도 지루해서 유튜브를 귀로 듣죠. 심심하거나 지루한 거에 좀 익숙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요즘은 손가락만 까딱해도 자극을 받을 수 있어서 좀 문제죠. 조금만 자극이 없으면 공허해지거든요. 근데 저도 여기서 완전히 벗어나지는 못했어요. 아마 이런 환경에서 살면 평생 못 벗어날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도 저는 이런 원인을 알기 때문에 이런 지루함이 왔을 때 의식적으로 한번 참습니다. 휴대폰으로 손을 뻗다가도 한번 참는 거죠. 이 충동을 몇 번만 참으면 내 기분도 훨씬 좋아진다는 거를 경험적으로 알거든요. 그래서 핵심은 이런 충동에 바로 반응하지 않는 겁니다. 그때그때 반응하는 게 최악이에요. 궁금한 게 있을 때 한번 참고 심심할 때 한번 참는 거죠. 굉장히 힘든 걸 알지만 정말 필요해요. 요즘의 학생들에게 너무 중요합니다. 이렇게 내 외부에서 나를 유혹하는 것들이 시간 관리에서 가장 큰 적인데요. 반대로 내 내면에서 나를 방해하는 것들도 있어요. 일명 잡생각이죠. 사람에 따라서는 내 내면의 잡생각이 외부의 도파민보다 더 많이 집중력을 방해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는 이렇게 기억을 반추하는 습관이 수험생한테 정말 안 좋다고 말씀드리는데요. 후회되는 일, 걱정되는 일, 기분 나쁜 일, 이런 걸 계속 머릿속으로 굴리고 또 굴리는 게 시간도 많이 허비되고 정신 건강에도 정말 나쁘거든요. 수험 생활을 잘 하려면 이런 걸 없애야 됩니다. 매번 과거의 일을 반추하는 사람은 집중력이 낮을 수밖에 없어요. 과거의 일을 계속 되뇌면서 뇌의 일부를 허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습관을 어떻게 없앨 수 있냐고 저한테 물어보는 학생도 많았어요. 사실 이런 생각이 떠오르는 자체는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영역이죠. 말 그대로 그냥 떠오르는 거니까요. 그래도 제가 한 가지 팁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쓸데없는 생각이 그때그때 침습하면서 내 일의 흐름을 방해하는 게 문제거든요. 근데 이런 생각들을 아예 무시하기는 힘들어요. 이걸 억눌러 둬서도 안 되고요. 그래서 메모장 같은 데다가 이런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어떤 생각이었는지를 적어 놓는 겁니다. 그 주제만 적어 놓는 거예요. 어제 있었던 그 일, 기분 나쁨, 이런 식으로요. 핵심은 아까랑 비슷해요. 그때그때 반응하지 않는 거죠. 지금 떠오르는 생각에 바로 반응하지 않는 겁니다. 거기에 끌려가지 않는 거예요. 생각은 떠오르지만 나는 주체성을 잃지 않는 거죠. 그리고 일단 공부를 계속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공부를 끝나고 나서 이런 생각들을 한 번에 모아서 정리하는 거예요. 이런 얽혀있는 생각들을 뇌가 직접 풀어보는 과정은 꼭 필요하거든요. 마냥 눌러놓는 건 좋지가 않아요. 내가 왜 기분이 나빴지? 나는 왜 불안하지? 이런 걸 풀어서 고민해보면 생각보다 깔끔하게 감정적인 문제도 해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글로 써보는 것도 너무 좋아요. 저는 학생들에게 이런 식의 글쓰기를 많이 추천합니다. 이렇게 외부에서 나를 방해하는 요소, 그리고 내면에서 나를 방해하는 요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휴식을 어떻게 할 건지도 도파민 관리에서 정말 중요해요. 뇌에 자극적인 걸 주는 건 휴식이 아니거든요. 도파민이 쫙 올라갔다가 쫙 떨어지면서 오히려 기분도 안 좋아지고 뇌가 더 지쳐요. 그러면 어떤 휴식이 좋은 휴식일까요? 제가 이것도 책에서 좋은 구절을 봐서 소개드리고 싶은데요. 단 한 가지만이 진짜 휴식을 준다. 바로 기쁨이다. 지루한 무언가에서 휴식을 찾으려 하는 건 착각이다. 놀이, 허물없는 대화, 자연과의 교감, 예술 감상, 자극적이지 않은 연극 관람, 적절한 운동이 모두 휴식하는 방법이다. 읽기도 휴식이 될 수 있다. 당신이 좋아하는 것, 당신을 너무 들뜨지 않게 하는 것, 당신에게 해롭지 않은 것을 읽어라. 그러니까 너무 자극적인 것도 휴식이 아니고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게 휴식도 아니라는 거죠. 적당히 머리를 사용하고 적당히 몸을 움직이고 이런 게 좋은 휴식입니다. 도파민 터지는 휴식을 피해야 돼요. 그건 당신을 들뜨게 하고 당신에게 해로운 휴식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했던 세 가지를 모두 말씀드렸네요. 간단하게 요약해보자면 상황에 맞게 일을 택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이 공부를 하면 되겠다. 이렇게 내가 하는 일에 대한 구분이 있으면 좋다고 했죠. 그리고 큰 계획과 작은 계획이 모두 중요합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계획으로 가이드라인을 잡아주는 게 나 자신을 동기부여해주는 가장 좋은 방식이거든요. 미리 길을 짜놓고 그 길대로만 나아가는 거죠. 마지막으로 도파민 관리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외부에서 나를 방해하는 디지털 매체들, 그리고 내면에서 나를 방해하는 잡생각들, 이런 것들에 그때그때 반응하지 않는 게 핵심이었어요. 그리고 이런 시간 관리, 집중력 관리는 공부뿐만 아니라 뭔가 일을 하는 사람이라면 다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저도 중간중간 점검을 안 해주면 이게 흐트러집니다. 좀 더 편한 쪽으로 가려는 관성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안 지키게 돼요. 그래서 저도 오랜만에 시간 관리에 대해서 점검하고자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공부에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